11월 3일 브리오니아. 거절. 무엇이 옳은 것인지 스스로 결정을 내려야 한다. 죄책감 없이 거절할 수 있게 된다면 우리는 인생을 확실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. 앤드류 매튜스. 실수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? 인생은 크고 작은 실수를 하면서 그 경험으로 성장하는 것이지요. 그런데 절대 실수를 해서는 안 된다고 자신을 옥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실수해도 괜찮다고, 포기해도 괜찮다고, 다시 시작하면 된다고 조언해 주지만 선택은 자신의 몫입니다. 실수하고 힘든 상황인가요? 털고 일어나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. 그게 몇 살이든 상관없습니다. 끊임없는 자기 비하로 실수한 자신을 지적하지 마세요. 당신이 꼭 만나야 하는 자아는 새롭게 힘을 내서 시작하는 나입니다. 오늘의 한마디, 나는 자신을 좋게 느끼기로 선택합니다.